자궁 내시경 수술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자궁 내시경 수술의 개념과 목적, 절차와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안전하고 정확한 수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술의 목적과 효과. 자궁 내시경 수술이란 질과 자궁 경부를 통해 자궁 내부로 내시경을 삽입, 이상 여부를 확인하고 필요시 내시경에 장착된 기구를 이용, 수술을 시행하는 방법입니다. 자궁 내시경 수술은 초음파 검사나 자궁 난관 조영술 등으로 정확히 진단하기 어려운 자궁 내부의 이상을 내시경을 통해 육안으로 직접 확인할 뿐 아니라 유착된 자궁 내막을 박리하거나 자궁 내부에 있는 용종을 제거하고 자궁 내막 아래에 위치하는 근종을 제거하는 등 다양한 수술적 치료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수술 전 준비사항. 안전한 수술을 위하여 현재와 과거의 병력, 알레르기 여부, 약물 복용 여부 등을 알려주시고 복용 중인 약물이 있는 경우에는 의료진으로부터 복약 지도를 받으십시오.
수술은 진정술이나 수면 마취 혹은 전신 마취 하에서 시행되므로 여덟 시간 이상 금식을 해야 합니다.
수술 과정. 먼저 약물을 주사하기 위한 정맥 도관을 삽입하고 수술 중 혈압과 심박동을 모니터하기 위해 혈압계와 심전도 전극을 부착한 다음 진정제를 투여하거나 수면 마취를 유도합니다.
의료진은 자궁 내부에 관류액을 넣어 자궁을 확장시킨 다음 자궁 내시경을 통해 자궁 내부를 관찰하면서 병변의 유무와 위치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수술이 필요한 이상 부위에 대해서는 내시경에 장착된 기구들을 이용하여 수술적 치료를 시행합니다. 한편 수술로 제거된 병변이나 조직검사용 검체는 병리과로 의뢰되어 현미경 관찰 등의 검사를 시행하는데,
검사 결과에 따라서는 이 차 수술 등 추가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주의사항. 수술이 끝난 후에는 침상에서 안정을 취해야 하며 환자에 따라서는 하루 정도 입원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수술 중 팽창되었던 자궁이나 수술적 치료로 인해 통증이나 불편감, 소량의 질출혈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점차 심해지는 통증이나 다량의 출혈이 발생할 경우에는 의료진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수술의 합병증과 부작용.
자궁 손상. 내시경을 삽입하고 수술을 시행하는 과정에서 자궁경부에 열상이 발생하거나 자궁벽이 손상되어 천공이 발생할 수 있으며 경우에 따라서는 복강경 수술이나 개복 수술로 전환하기도 합니다. 출혈. 수술 중 또는 수술 후 회복 과정에서 출혈이 발생할 수 있으며 그 양이 많을 경우 출혈 혈관을 막는 색전술이나 수술, 수혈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감염. 수술 부위에 감염이 발생할 경우 항생제 치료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저나트륨 혈증, 저삼투압증. 자궁내시경 수술 시에 시야 확보를 위하여 사용되는 관류액에 의해 드물게 유발될 수 있습니다.
치료 실패. 병변의 형태나 범위 등에 따라서는 자궁내시경 수술만으로 충분한 치료 효과를 얻기 어려울 수 있으며 이 경우 복강경 수술이나 개복 수술 등 다른 치료 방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수술을 시행하지 않을 경우 및 다른 방법.
자궁내시경 수술 이외에 자궁 내부의 이상을 확인하는 방법으로는 초음파 검사, 골반 엠알아이 검사, 자궁난관 조영술 등이 있으며 수술적 치료 방법으로는 복강경 수술, 개복술 등이 있습니다.
의료진은 환자의 상태를 종합적으로 검토하여 최선의 방법을 추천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자궁내시경 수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